안녕하세요. 스도쿠 프리의 풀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주 사용하는 스도쿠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 많이 나오는 실전 예제 중심으로 기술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보시는 X윙 기술 세 가지, X윙, 핀드X윙, 사시미X윙 기술입니다. 실제 풀다 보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익숙해지면 다른 기술보다는 약간 찾기가 쉬운 어떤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설명을 잘 들어보시고요. 실력을 레벨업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X윙 기술부터 보시면은요, 두 번째 행과 여덟 번째 행에서 보면은 이 자리하고 이 자리, 이 자리하고 이 자리가 서로 이렇게 X자 모양으로 볼 수 있는 건데요. 왜 X자 모양으로 볼 수 있냐면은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건데요. X가 되면은 3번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밑에 자리에서 반대로 이 자리가 O가 되고 이 자리가 X가 되는 요 한 가지의 케이스가 있을 거고요. 이 자리가 X가 되고 이 자리가 X가 되고 반대가 O 되고 반대가 O 되는 이 자리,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세로 줄에서 보면은 이 자리는 항상 숫자 3이라는 모수가 위에 있거나 밑에 있거나 반대쪽 자리에서도 위에 있거나 밑에 있거나 하기 때문에 요 두 개의 자리에서는 숫자를 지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숫자 하나 삭제할 수 있겠고요. 또 다른 X윙 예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X윙 보이시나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 있죠? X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삭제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또 다른 X윙 한번 볼까요? 보이시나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 있죠? 그럼 삭제할 수 있는 데가 어디죠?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삭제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또 X윙 보이시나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 있죠? 그럼 삭제할 수 있는 데가 어디죠? 이 자리하고 이 자리 삭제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삭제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X윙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X윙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가 있죠? 예, 두 개 자리에 서로서로 강한 링크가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 줄에서 다 삭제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렇게 삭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번에는 핀드X윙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핀드 X윙인데요. 이 자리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 자리가 1번이죠. 1번이 안 된다면은 이 자리가 1번이죠. 1번이면은 이 자리가 1번이 아니고요. 그러면은 요 두 개 자리 중에 하나가 1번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첫 번째 자리 기준으로 첫 번째 자리가 1번이 되거나 안 되거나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건데요. 1번이 된다면은 1번이 삭제할 수 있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서 1번을 삭제할 수 있을 건데요. 만약에 1번이 안 된다면은 링크 되어 있는 이 자리에서 1번을 삭제할 수 있겠죠. 1번이 되겠죠. 1번이 삭제하는 게 아니고 1번이 되면은 또 삭제할 수 있는 데가 어딥니까? 요 자리, 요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은 두 개 다 어느 경우든 1번을 삭제할 수 있는 케이스가 요 자리가 되겠네요. 이 자리가 결국에는 뭐냐면은 처음 시작했던 자리와 디귿자 모양으로 링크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동시에 보는 곳에서 후보수 하나를 삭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이 자리에 핀이 하나가 있어서 핀드 X윙이라고 하고요. X윙과 비슷하지만 핀이 있는 자리에서 같이 보는 자리를 삭제하는 어떤 그런 차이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를 삭제할 수 있겠고요. 다음 예제 한번 볼까요? 요번 예제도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어떤 그런 예제가 되겠고요. 보이시나요? 제일 먼저 찾을 때는 이렇게 두 개짜리 있는 것부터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요 자리하고 처음하고 끝에 자리 같이 보는 요 자리에서 하나 후보수를 삭제를 할 수가 있겠죠. 핀드 X윙. 네, 삭제했죠? 네, 요번 또 다른 예제 한번 볼까요? 네, 보이시나요? 두 개짜리부터 찾아보라 그랬죠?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요렇게 두 개짜리가 있는데요. 요렇게 모양이 보면은 처음하고 끝에하고 같이 보는데 어딥니까? 요 자리에서 후보수 하나 삭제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삭제를 해주면 되겠고요. 다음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예제 먼저 두 개짜리부터 찾아보면은 두 개짜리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도 두 개짜리가 있고요. 여기도 두 개짜리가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부터 시작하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 자리하고 핀드 X윙 나왔죠? 그러면 같이 보는 처음과 끝이 같이 보는 데서 삭제할 수 있는데 어딥니까? 이 자리하고 이 자리가 되겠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는 아까 이 자리, 두 자리도 두 개짜리도 핀드 X윙을 하나 만들 수 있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요 자리하고 요 자리하고 또 핀드 X윙 되죠? 그러면 결국 같이 보는 데가 이 자리가 되겠네요. 예, 처음에 찾았던 거 하고 두 번째 찾았던 거 같이 핀드 X윙 자리가 두 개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삭제하면 되겠고요. 자리 또 한번 찾아볼까요? 두 개짜리 보이시나요? 이 자리, 이 자리죠? 그러면은 이 자리부터 시작하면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여기 세 개 있죠? 그러면은 처음하고 끝에 하고 자리가 같이 보는 여기서 또 하나 삭제할 수가 있겠네요. 네, 어디서든지 두 개짜리 기준으로 찾아보면은 쉽게 찾을 수 있을 건데요. 네, 이렇게 삭제하면 되겠죠? 네, 핀드 X윙 왜 찾기 쉽냐면은 후보수 풀다 보면은 두 개짜리가 남는데 두 개짜리는 잘 보이잖아요. 잘 보이는데 그래서 찾아보면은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리 한번 좀 찾아볼까요? 이 자리 기준으로 보이나요? 이 자리 기준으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하나 삭제할 수가 있겠죠? 같이 보는데. 네. 그런데 이 자리에서는 사시미 X윙도 하나 보이는데요. 다음번 예제에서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사시미 X윙은 자리 설명드리면은 그것도 처음 마찬가지로 두 개짜리부터 보는데요. 이 자리 기준으로 5번이 아니라면은 이 자리가 5번이겠죠? 5번이면은 이 자리가 5번이 아니고요. 옆에 자리가 5번이 됩니다. 예, X윙 기술에서 그 X윙이 되는 자리에는 아무것도 후보수가 없고 그 다른 자리에 살짝 어긋나 있는 자리에 후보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처음과 끝이 같이 보는 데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는데요. 사시미 X윙 기술에 의해서 삭제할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하고 이 자리에서 5번을 삭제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일단 핀드 X윙 기술로 먼저 이 자리 먼저 삭제를 해봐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핀드 X윙 기술 두 개짜리부터 찾아보면은 네, 보이시나요? 두 개짜리가 네, 이 자리부터 한번 볼까요? 이 자리가 아니면은 3번이고 아니고 이 자리가 3번이 나왔죠? 그러면은 처음과 끝이 같이 보는 이 자리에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가 있겠습니다. 핀드 X윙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삭제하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X윙, 핀드 X윙 기술에 대해서 실전 사례 위주로 설명드렸습니다. X윙 기술은 실제 풀다 보면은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쉽게 찾을 수가 있어서 실전 풀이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시미 X윙 기술은 다음 시간에 준비해서 사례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금일 스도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